알고 계셨나요? 기차가 쏜살같이 달리고 있을 때 여러분이 점프를 하면 마치 기차가 멈춰 있는 것처럼 제자리에 다시 착지합니다. 하지만 기차 지붕 위에서 똑같이 행동한다면 모든 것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대체 이 물리법칙에 무슨 일이 생긴 걸까요? 승강장에 있는 사람을 기준으로 볼 때 당신이 점프할 때 몸은 기차와 같은 속도로 앞으로 이동하게 됩니다. 동시에 밀폐된 객실은 외부 공기의 유속을 차단합니다. 기차의 속도가 매우 빠르더라도 객실 내의 공기와 승객은 상대적으로 정지 상태에 있기 때문에 당신은 원래 자리에 착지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기차 지붕 위로 올라가면 상황은 크게 달라집니다. 고속주행으로 인해 발생하는 공기 저항이 마치 폭풍처럼 당신의 몸을 강타할 것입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점프하면 강한 바람의 저항이 당신이 앞으로 나아가려는 관성 속도를 순식간에 줄일 것입니다. 기차는 계속 앞으로 나아가기 때문에 당신이 착지하는 위치는 뒤쪽이 될 것입니다. 또한 기차의 주행 속도는 거의 외부 공기의 유속과 같기 때문에 당신은 서 있을 수조차 없고 몸이 날아가지 않도록 자신이 받는 저항을 줄이는 동시에 기차와의 마찰력을 높이기 위해 기차 지붕에 바짝 엎드려야만 할 것입니다. 영화에서처럼 객실 위를 날아다니는 것은 말할 것도 없습니다. 만약 기차의 주행 속도를 시속 80km로 낮춘다고 가정해봅시다. 당신이 받는 저항은 고속철도의 약 3분의 1이 될 것이며 이는 8급 태풍을 견디는 것과 같습니다. 이때 서 있는 자세를 유지하려면 몸을 앞으로 15도 기울여야 할 뿐만 아니라 매우 느리게 움직여야 합니다. 잠깐이라도 방심하면 측면 바람에 의해 균형을 잃을 수 있고 객실의 흔들림까지 더해져 쉽게 밖으로 떨어져 나갈 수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용기를 내어 점프를 시도한다고 해도 몸이 공중에 뜨는 순간 기차와의 마찰력을 순식간에 잃게 될 뿐만 아니라 바람의 저항이 공중에서 당신의 전진 속도를 늦춰 결국에는 뒤쪽으로 넘어지게 될 것입니다. 따라서 영화에서 보는 기차 지붕 위에서의 격주 장면은 기차의 주행 속도가 매우 느리거나 촬영 스튜디오 내에서 촬영되었을 것입니다. 만약 당신이 애니메이션 속의 전지전능한 슈퍼맨이라면 말이죠. 이건 그저 슈퍼맨이야.